코로나십구의 장기화로 일자리에 대한 불안이 계속되면서 새로운 일자리를 찾거나 부업을 위해 자격증을 취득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특히 제이의 인생을 설계하는 중장년층의 도전도 이어지고 있는데요. 화제현장 이곳에서 다녀왔습니다.
청주에 있는 한 중장비 학원입니다. 지게차, 굴착기 등 중장비를 다루는 이론과 실습 교육이 한창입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수강생이 부쩍 늘었습니다.
항상 지면에서부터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는 어, 화물을 들어 올린 상태에서 주행을 해야 됩니다.
수강생들은 수업에만 집중하면 됩니다. 정부가 교육비를 지원해서 학원에 따라 칠십 퍼센트에서 아예 전액 감면되는 곳도 있습니다.
제가 요 직업을 제가 삼 년 정도를 하다가 어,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폐업으로 인해 가지고 그만두게 되었는데요. 제가 어, 중장비 학원을 제가 지게차 이제 취업이 이제 제일 잘 된다고 해가지고 제가 학원에 등록하고 이제 취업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평일, 주말과 야간 등 원할 때 수강할 수 있어 시간 내기 빠듯한 이들 입장에서도 만족도가 높습니다.
실직을 한 상태이거나 아니면은 자영업을 하다가 폐업을 한 상태에서 재취업을 위해서 아, 국가기술 자격증을 취득하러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통은 사십 대, 오십 대가 많은 편이고요. 어, 가끔은 이제 장년층에서 육십 대도 좀 있는 편입니다.
다른 중장비보다 조작이 쉽고 쓰임이 많은 지게차. 새로운 경력 설계를 위해 도전하는 중장년층에게 특히 인기가 많습니다.
자격증은 이제 이 기능사를 따게 되면 음 뭐 여러모로 나중에 뭐 취직하는 데도 도움이 될 테고 앞으로도 더욱더 이런 프로그램이 생겼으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지게차는 자격증 취득까지 길게는 사십오 일, 물류센터나 공장 등에 취업하면 한 달에 이백에서 이백오십만 원 정도를 손에 쥘 수 있습니다.
국가기술 자격증 취득한 후에는 아, 하고자 하는 의욕만 있고, 어, 취업의 욕망만 있다면 충분히 이, 합격, 합격 내지는 취업할 수 있으니까 아, 모두 힘내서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남성들이 중장비에 몰리는 반면 중장년 여성들에게는 식물관리사가 화제입니다.
청주에 있는 한 어린이집에선 한 달에 한 번 건물에 있는 식물을 전문가 손에 맡깁니다.
지금 이제 마른 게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런 거는 좀 가위로 잘라주기도 하고.
식물관리사는 식물의 생리를 비롯해 필요한 토양과 비료, 병해충 관리와 식재 방법, 실내 식물 응용 디자인까지 전반적인 교육과정을 이수한 전문가입니다.
마른 잎, 죽은 가지 다 빼냈잖아요.
음, 예.
그 다음에는 물이 얼마큼 있나 없나를 봐야 되는데 오늘 여기 선생님이 물을 주신 것 같아요.
음, 주셨나 봐요. 예.
그래서 이렇게 수분이 많을 때는 안 주셔도 되고.
예.
실내 식물 관리는 어르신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좋아하는 일을 또 이렇게 소일 삼아 또 용돈벌이도 되면서 이렇게 어, 제이 직업이랄까? 그렇게도 찾을 수 있는 그런 좋은 직업인 것 같아요.
화초 가꾸기에 관심이 있다면 누구나 도전할 수 있는 식물관리사. 나이와 학력, 경력에 관계없이 자격증을 딸 수 있어 경력 단절 여성들의 관심이 늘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나이가 먹고 그래가지고 시간이 많으니까 이제 좀 배우고 싶었죠.
이 나이에 이제 일하기가 좀 힘들잖아요. 근데 또 이렇게 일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아서 좋아요.
실내 정원, 그린 오피스 등 반려식물에 대한 관심이 많아진 요즘 식물관리사의 인기는 더욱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실내 정원이 아이들에게 또 선생님에게 미치는 영향은 스트레스 감소랑 행복감 증진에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하는 건데 그 식물 관리사가 없이 저희가 교실 내에 있는 이 건물 전체에 있는 이 모든 식물을 관리를 한다면 그 선생님들이 아마 행복감 증진은커녕 오히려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식물관리사는 이런 경우 꼭 필요합니다.
경력단절 여성이나 또 그 퇴직하신 분들, 또 일하고 싶으신 어르신들, 이런 분들이 어 사실 식물을 가꾸고 이런 걸 되게 좋아하시잖아요. 좋아하는 일을 어 또 사회적으로 보람도 있고.
취업과 부업을 위해 자격증 도전에 나서고 있는 중장년층. 획일화된 일자리보단 이들의 특성과 능력에 맞는 일자리 만들기에 지역사회의 관심도 필요한 때입니다.